오늘 이 장렬한 햇빛 속에서 아름다움을 과시하는 우리 미인들 격려 많이 해주시고
미스 변산 선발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심사위원장으로서 참여해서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
항상 부안 변산 잊지 마시고 부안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올해 영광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여러분들도 아마 궁금해하실 텐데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참가번호 일 번
변산 미인대회 역시 이번에는 채상입니다.
앞으로 장, 어, 정치가가 꿈입니다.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입니다.
또 수화가 특기군요. 장,
라고 합니다. 또 자신감보다는
변산을 환하게 비출 단 하나의 달빛.
특기를 갖고 있고요. 자,
다음 참가자는 현재 나온 참가자 중에서도 가장 키가 큰데요. 백칠십.
역사와 전통 이천십팔 제이십구 회 미스변산 선발대회 본선 어, 진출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취미는 요가라고 하는데요. 요가로 다져
네.
희망은 승무원입니다.
푸른 하늘을 날고 싶은 참가번호 십삼 번 변산 Beauty Contest Bound for 변산 Beach.
중국어를 아주 잘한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판소리도 취미를
변산의 홍보대사가 되고 싶습니다. 미스 변산의 미를 대표하는
만나겠습니다. 김미연 후보.
승무원이라고 합니다.
네, 참가번호 십팔 번 장민견 후보. 네, 참가번호 십팔 번 중국 산둥이 고향입니다. 네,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십오 번과 십육 번 후보 이제 뻔한 제이십구 회 미스변산 선발대회 모두 열아홉 명의 후보 다시 만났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후보들은.
도민일보 창간 삼십 주년입니다. 지금부터 무대 앞에 첫 관문을 통과한 열두 명의 후보, 누굴 더 닮으셨습니까?
저는 어머니를 가장 닮은 것 같습니다. 어머니의 아름다운 미소가 저에게 매력 포인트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가족들 오셨나요?
네.
미스 변산이 꼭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분 중에 한 후보는 진이 되고요.
제이십구 회 미스변산 선발대회 미스변산 진 십오 번 문혜진.
축하드립니다. 네, 자리해 주시고요. 먼저 미스변산 선발대회 이십구 회 오늘의 진은 네, 자, 왕관 받으시고요.
겠습니다.
네, 기념봉과 그리고 네, 망토까지, 미스 진 알리는 망토까지.
뒤에 있는 후보님들의 열정까지 제가 이 무거운 왕관만큼 제가 다 가지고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서 열심히 변산 홍보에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